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KONLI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이어폰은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으로 깔끔한 디자인과 사용 편의성까지 갖췄습니다. 방수 기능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4위입니다. KONLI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 뛰어나며 노이즈 캔슬링과 하이파이 음질로 음악과 통화 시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긴 배터리 수명과 편안한 착용감이 매력적이며 심지어 생활방수 기능까지 갖추어 언제 어디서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 FE는 뛰어난 가성비와 착용감으로 엄청난 만족감을 줍니다. 다양한 ear tip과 노이즈 캔슬링 기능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음악 감상과 통화에 최적화된 이 제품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FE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된 저렴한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다양한 사이즈 ear tip으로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며 뛰어난 음질과 안정적인 연결성이 돋보입니다. 추천할 만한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KONLI 노이즈 캔슬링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은 가성비가 뛰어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방수 기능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운동 중에도 최적의 음질을 제공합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